서울 성동구 마장동 청계현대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 사용 승인되어 열한 개동 천십칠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. 지하철 오 호선 마장역이 도보 육, 칠 분 거리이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, 다세대 주택, 단독주택, 각종 근린생활시설 등이 밀집 소재하는 주거지대입니다. 경매 물건은 백팔 동 이십이 층 중 이십 층 이천이 호 육십일 평형으로 대지권은 십육 점 팔팔 평, 전용 면적 사십구 점 팔팔 평입니다. 감정가는 십오억 이천사백만 원, 일 회 유찰되어 최저 경매가 십이억 천구백이십만 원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에서 이십오 년 구월 일일 기일 입찰 예정입니다. 매매 시세는 십삼억 팔천만 원에서 십오억 오천만 원, 매물 호가는 십오억 원에서 십팔억 원이며 이십사 년 십이월 십 층 물건이 십사억 팔천만 원에 실거래된 이래 최근 거래 사례는 없습니다. 법원 경매로 부동산 취득 시 자금 조달 계획 제출 의무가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부동산 경매 투자는 경매 전문가에게 태인 경매 부동산 중개법인과 함께 하십시오.